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물고기자리 분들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음, 운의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운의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조금 힘든 일은 있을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 무언가를 극복해야 된대요. 어떠한 것, 어떠한 좋지 않은 상황이 열흘 초반에 조금 일어날 것 같은데 그것을 극복하면 그때부터 일이 정말 순조롭게 잘 풀린다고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본인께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용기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조금 이렇게 본인께서 어, 행동을 취하셔야 돼요. 누군가가 대신 해주겠지, 혹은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거를 회피하려고 한다거나 음, 미룬다거나 다음으로 미룬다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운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해결할 수 있는 문제, 극복할 수 있는 어떠한 문제점이 나온다고 나, 이렇게 카드가 나왔으니까 극복하지 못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극복할 수 있는 문제, 단지 당신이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어, 조금 더 빨리 극복할 수 있느냐, 혹은 뭐 극복하지 못하고 포기하느냐, 응, 그렇게 흘러가는 그, 어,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본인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용기를 가지고 풀어가려고 노력해라. 그러면 풀린다. 생각보다 빨리 어떠한 문제가 해결되고 그 다음부터는 어, 어떠한 일들이 더 잘 풀리게 된다. 이렇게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이것을 어떠한 문제를 어, 해결하게 되면 그때부터 나에게 필요한 정보라든지 뭐 인맥이라든지 뭐 어떠한 것이든, 그러니까 어, 금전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금전적인 건 아니지만 일 공부 관련, 인맥 관련 그런 것 관련으로는 나에게 안정적인 계속 쭉 이어갈 수 있는 어떠한 좋은 것들, 도움이 되는 것들, 응? 그런 것들을 어, 내가 취할 수 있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나와 있으니까 본인께서 요번 열흘 초반에 조금 어려운 일이 생긴다고 한다면 그것을 이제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어, 행동해라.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이 해결되면 잘 풀린다. 요번 열흘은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카드 볼게요. 어, 밑에 건강운.
어, 건강은 크게 어디 뭐 입원을 한다, 어디 뭐 사고를 당한다 이런 건 없지만 발목을 약간 삐끗할 수는 있어요. 약간 붓는 정도, 살짝 붓는 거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고질병, 음, 그냥 뭐 이렇게 심각한 병은 아닌데 뭐 입원을 해야 되고 병원에 가서 시술을 받아야 되고 뭐 그런 병은 아닌데 그냥 계속 쭉 나와 함께 가는 병들, 고질병, 뭐, 뭐 뾰루지, 여드름, 뭐 고칠 수 없는 뭐 알러지 이런 거 그냥 계속 함께 있어 왔던 병들, 음, 그런 것들이 다른 때보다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열흘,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뭐 건강관리를 하고 있다, 그리고 뭐 영양제를 먹고 있다 그럴 때 내가 다른 쪽으로 조금 변화를 주고 싶어. 어, 그래도 요번 열흘은 변화를 주기는 조금 어렵다. 그냥 하던 거 혹은 내가 다니던 체육관 혹은 내가 먹던 영양제 그냥 계속 변화 없이 쭉 이어가실 것으로 보여져요. 만약에 바꾸고 싶어도요, 요번 열흘보다는 다음에 바꾸시게 될 것 같아요. 음. 이번에 바꿀 수 없다면 그래도 어, 조사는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운동은 아 이러한 것이 좋구나, 뭐 이 영양제는 이러한 성분이 들어있구나 이러면서 조금 더 잘 알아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다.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은 글쎄 어, 막 부, 이렇게 풍요롭지는 않아요. 넉넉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그 재정적인 그 금전적인 그 상황 안에서 약간의 지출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 지출은요, 뭐 그냥 흥청망청 쓰는 그런 지출, 나를 위해서 내가 돈을 쓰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어, 축의금, 부조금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이 내야만 하는 것들, 음, 그런 것 관련으로 조금 돈이 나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 어, 일 공부 관련은 다른 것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것에서 다른 것으로, 음, 자이든 타이든 다른 것으로 옮겨가게 된다. 그런데 혼자 가시는 게 아니고요. 다른 분하고 함께 가실 것 같아요. 뭐 팀원이 있었다면 반 나뉘어서 다시 원래 하던 일을 하는 사람과 새로운 거를 조금 다, 어, 하게 되는 팀 이렇게 나뉘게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식으로 본인께서는 이동하는 쪽으로 어, 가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뭐, 어, 이직 전직을 생각하셨던 분들은요, 이직 전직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수월하게, 순탄하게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심적으로 약간의 부담은 조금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기분 좋게 이렇게 전에 하던 일에서 이렇게 빠이빠이 하고 이직 전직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뭐 미련이 남는다거나 혹은 어, 어, 뭐 이렇게 이직 전직하는 거에 대해서 전에 있던 회사 사람들이 좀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한다거나 뭐 그런 거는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사이가 나쁘고 뭐 나쁘진 않아요. 틀어지거나 뭐 헤어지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사귄 지 오래된 커플이라면은 예전만큼 이렇게 러브러브한 감정 그렇지는 않아요. 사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렇게 두근두근거리는 감정을 느끼고 싶다 뭐 그런 느낌이 많이 들 것 같은데, 그렇다면 상대방이 나를 그렇게 두근두근 해주는 걸 기다리지 마시고요. 본인께서 먼저 조금 이렇게 변화를 줘보세요. 그러면 상대방도 그런 감정이 다시 생기면서 나에게 내 마음을 또 뛰게 해, 해주는, 음, 그런 일을 하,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는 그냥 어, 예전만 못하다, 음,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은요, 어, 요거는 이제 재회운 카드이기 때문에요. 예전에 사귀다 한번 이렇게 뭐 썸을 타든 사귀었던 그런, 어, 그리고 헤어졌던 분들, 그런 분들을 다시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팅을 했는데 또 소개팅하러 나갔더니 그 사람, 저번에 한번 만났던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정말로 헤어졌던 전 연인을 다시 만날 수도 있고, 음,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사실은 첫사랑, 그 전사랑을 너무 좋아해서 미련이 너무 많이 남아서 잊지 못해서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 조금 어려우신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황에 맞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완전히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는 조금 어렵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어, 어, 요번 열흘은요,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기는 조금 어려운 열흘, 어, 원래 알던 사람들과 원래 관계를 맺어오던 사람들, 그게 뭐 거래처 사람이든 뭐 사무적인 관계의 사람이든 어쨌거나 그 원래 알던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지, 새로운 거래처를 뚫는다든지 새로운 사람을 뭐 새로운 뭐 직원을 받아들인다든지 그런 거는 조금 없습니다. 원래 알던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열흘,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게 본인도 편하대요. 내가 잘 알기 때문에 내 마음도 편하고 상대방도 어, 상대방도, 그러니까 내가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편한 것. 음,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열흘, 어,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그다지 신경 쓸 일은 크게 신, 본인이 신경 쓸 일은 없다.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요, 너무 감정에 치우치면 안 될 것 같아요. 하나의 감정에 내가 빠지게 되면 요번 열흘은 그, 그 감정에서 나오기가 조금 어렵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마지막으로 주역괘, 어, 활의서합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요 서합, 요거는요, 맞물리다, 물어뜯다, 씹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요 괘가 나왔을 때는요, 사실 지금 현재 일이 잘 안 풀릴 때 요 괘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물어뜯고 잘 맞물리게 만들어야지 운이 흘러간다, 뭐 그런 걸 나타내거든요. 지금 현재 상당히 그다지 좋지 않다. 음, 그렇기 때문에 큰 각오를 하고 결심을 하고 내가 이 상황을 변화시킬 각오를 하고, 어, 잘 굴러가도록 내가 노력을 해야 된, 노력을 해야 되는 때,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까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상황 자체가 지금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문제가 생겼는데 요거를 이제 본인께서 회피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물어 뜯어야 돼요. 고쳐야 된대요. 그래야지 이렇게 잘 굴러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거를 고침으로써 내가 그동안 몰랐던 것들, 그런 것도 알게 된대요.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플러스가 될 거예요.
몰랐던 것인데 나에게 있어서 정말 해가 되는 거면 거기서 내가 그냥 딱 치워버릴 수도 있는 거고, 어, 이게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돼서 내가 그걸 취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런 식으로 몰랐던 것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요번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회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도록 노력해라. 그러면 일이 잘 풀린다. 위에서도 그렇게 나왔잖아요. 똑같은 카드가 밑에도 나왔습니다. 어, 현재 어떠한 문제가 생겼다. 어, 근데 그거를 내가 못 느끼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 눈에 보이게 문제가 생기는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내가 느끼지 못했는데 뭔가 조금 이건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조금 이상해. 그러면 문제가 생겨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본인이 한번 잘 살펴보세요. 어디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그러면 눈에 띄일 것이고 그거를 본인이 적극적으로 고쳐라. 어? 그러면 당신에게 좋다. 음? 남 신경 쓰지 마세요. 나에게 좋은 거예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어, 모든 것을 생활하는 데 있어서 요번 열흘은 긍정적인 사고를 해야 된다. 어, 물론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긍정적이고 밝고 웃으면서 그렇게 지내면 좋잖아요. 어, 근데 뭐 한 삼백육십오 일 그렇게 지낼 수는 없지만 요번 열흘은 특히나 요 괘가 나왔을 때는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모든 것을. 그래야지 운기가 더 좋아지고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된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시월 십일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